필리핀 교민보호단체 필리핀 112입니다.
5월 5일 날 앙겔레스에서 활동 중이던 유튜버 꾸야 아놀드가 필리핀 여성에 의해서 셋업이 돼서 지금 앙겔레스 CIDG 유치장에 있습니다. 지금 현지에서 도움을 주고 있는 사람이 연락이 와서 하는 얘기가 변호사를 붙였는데 빠르면 이번 주 아니면 다음 주에 나올 수 있지 않겠나 하는 그런 희망을 가져본다고 합니다. 그 현지에서 이제 셋업을 한 게 확실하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. 여성이 유명한 앙겔레스 내에서 약쟁이로 아주 유명하다고 합니다. 중부루손 한인의 안전대책위원회에서는 아직까지 한국인을 면회도 하지 못했다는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. CIDG에서 이제 잡혀있는 이제 한국인 꾸야 아놀드를 면회를 안 시켜주는 걸로 그렇게 얘기를 전해왔습니다. 운이 좋아서 이제 보석으로 나온다고 그래도 셋업 케이스이기 때문에 법정에서 아주 진실 공방을 하기가 아주 불리한 쪽으로 흘러갈 것 같습니다. 요즘 같은 상황에 어려운 사람들하고 힘들게 생활하는 이제 필리핀 현지인들하고 엮이면 난처한 경우를 겪게 될 것 같습니다. 다들 이 부분 유념하시고 조심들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다들 요즘 이제 현지인들 자체가 어렵다 보니까 외국인들하고 일면식이라도 있고 조금이라도 어떤 상황에 엮이면 피해를 보는 사람들은 외국인이 되기 때문에 조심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앙겔레스에서 소식을 전해오는 지인의 얘기로는 지금 상황이 상당히 안 좋다라는 얘기를 반복적으로 하는 걸 보니까 상황이 정말 심각한 것 같습니다. 단체는 이 사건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계속 지켜보면서 도움을 줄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겠습니다.